노인냄새 이렇게 관리해요. 노인냄새는 피부에서 나오는 노네날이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피지 성분이 변하고 산화되면서 특유의 냄새가 발생하는 것이죠. 오늘은 노인냄새의 원인과 이를 줄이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노인냄새의 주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피부의 수분과 유분이 감소하게 돼요. 둘째, 건강 상태나 복용하는 약물에 따라 체취가 변화할 수 있어요. 셋째, 개인 위생 관리가 소홀해지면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죠. 마지막으로 식습관도 큰 영향을 미쳐요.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체취가 강해질 수 있어요. 노인 냄새를 줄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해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최소 여덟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답니다. 비누를 사용해 꼼꼼히 씻고 특히 겨드랑이와 발 등 땀을 많이 흘리는 부위를 잘 세정해주세요. 자주 입는 옷과 침구는 세탁을 통해 냄새를 제거할 수 있어요. 특히 땀을 많이 흘린 날에는 꼭 세탁해주세요. 이 속옷은 매일 갈아입는 것이 좋고 땀을 많이 흘린 날에는 더 자주 교체해주세요. 집안의 공기를 자주 환기시켜주는 것도 중요해요. 냄새가 방 안에 남아있지 않도록 해주세요. 녹차, 토마토, 사과, 블루베리, 견과류 등 항산화 식품을 먹으면 노네날 생성을 줄이는 데 도움됩니다. 또한 육류, 튀긴 음식, 인스턴트 음식 등 산화되기 쉬운 지방을 줄이면 냄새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노인 냄새를 줄이기 위한 노인 전용 바디워시나 탈취제가 특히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